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두산 그 바이오 머터리얼즈의 김은중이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그 일단 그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기술은 그 두산의 파트너사가 있거든요. 두산 바이오 머터리얼즈의 파트너사가 있고, 그 파트너사는 이제 에스아이오투 머터리얼즈라는 그 의약품 용기 회사입니다. 그 의약품 용기 회사와 그 총장님 말씀해 주신 대로 저희가 작년에 이제 라이센스 계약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요 사진에 보이시는 요 vial 용기라고 하는데 이 의약품을 담는 용기인 거죠. 요 용기에 대해서 그 제조사에서 이제 두산에 공급하면은 저희가 그 라이센스를 가지고 아시아, 한국을 포함한 아시아, 오세아니아에 공급하는 그런 이제 판권을 예, 아, 이제, 예, 돈을 주고 이제 따게 되었습니다. 근데 사실은 저희가 이제 원래 이제 탄소, 탄소 중립 소재를 위해서 만든 기술은 아니었고요. 네, 기존의 의약품 용기에 대해서 뭔가 단점을 보완하고자 만든 용기인데, 저희가 사업을 시작하다 보니까는 이제 이게 좀 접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존의 플라스틱 그리고 특히 친환경 플라스틱의 그런 단점들을 또 보완할 수 있는 그 요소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연합과 좀 연이 닿아서 오늘 소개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예. 그 저희가 사업 배경에 대해서 뭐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조금 이해하시는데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하였고요. 아, 네. 이 두산은 뭐, 뭐 일단 한국 분들은 뭐 대-, 아실 것 같긴 한데, 기본적으로 이제 그 인프라 사업을 이제 베이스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들 아시는 이제 중공업하고 이제 밥캣이라고 돼 있는데, 이제 예전에 이제 산업 차량이죠. 지게차, 굴삭기 등을 만드는 사업을 근간으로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뭐 지난 정부부터 좀 이슈화돼 가지고 많은 분들이 또 알고 계시는 이제 수소 에너지, 연료 전지 쪽도 이제 두산 퓨어셀이라는 회사에서 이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좀 저희 포함해서 최근 잘 모르시는 뭐 두산 로보틱스, 뭐 테스나 뭐 전자 이런 또 다양한 사업군을 하고 있고요. 어, 전자 사업 쪽이죠. 전자 사업 쪽에도 지금 투자를 많이 하고 있고, 뭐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최근에 뭐 뉴스에서 보셨을 수도 있는데, 이제 뭐 닭 튀길 때 사용되는 그 로봇, 그리고 그 휴게소 같은 데 보면은 이제 커피 머신 같은 것도 이제 로보틱스 제품으로 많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기존의 이런 그 중공업이나 산, 산업 차량 같은 그런 인프라 업 말고 이제 새로 뭔가 신 분야를 계속 개발 발굴하고 있고, 그래서 작년에 이제 저희도 이제 바이오 의약품 용기 사업을 이제 서칭을 해서 이제 투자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파트너사에서 잠깐 설-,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 파트너사가 실제, 어, 이 코팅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이고요. 근데 이거를 뭐, 어, 계속 이제 뭔가 코팅 서비스를 할 때 이제 당연히 미국에 있는 회사인데 미국에서 뭐 코팅 서비스를 지원하는 건 아닙니다. 이제 당연히 두산이 예, 저희와 계약한 라이센스가 있기 때문에 한국에 이제 코팅 기술을 도입해서 이제 한국의 두산에서 이제 향후에 이제, 어, 서비스를 진행할 수 있고요. 그래서 에스아이오투 머티리얼즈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드리면은 그 십일 년도에 이제 설립한 미국 회사입니다. 미국 회사고, 어, 뭐 잘 모르실 것 같긴 한데 대표적으로 지금 모더나 이번에 COVID 팬데믹으로 인해서 이제 백신 개발한 업체인 그 모더나의 그 보이시는 용기를 지금 양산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밑에 이제 노바티스라는 역시 빅파마인데 여기 쪽에 사용되는 그 황반 변성 그 치료제, 여기 보이시는 건 쉽게 얘기해서 주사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주사기들을 또 제조해서 이제 판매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보이시는 게 이제 그 채혈관, 저희 이제 건강검진 갈 때 사용하는 그런 채혈관인데 여기는 일반 채혈관 아니고 이제 분자진단이라고 해서 최근에 뭐 암 사전 뭐 진단하고 그런 데 사용되는 그 채혈관도 좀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실 줄은 몰라가지고 샘플을 좀 가져오긴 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두 세트를 가져왔는데 요거를 좀 이렇게 예, 전달해서 한번 보시면은 들으시면서 좀 이해가 좀 빠르실 것 같아요. 네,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에스아이오투 머티리얼즈 사이언스라는 회사는 이 용기를 개발하게 된 배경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좀 기존에 저희 의약품 용기에 사용되는 것들은 지금 거의 유리거든요. 거의 유리를 사용하고 있고, 이게 뭔가 좀 유리가 어쨌든 화학적으로 가장 안정한 물질이라고 이제 들기 때문에 전통적으로 유리를 계속 사용해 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제약의 종류가 다양해지고 또 양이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유리도 이제 단점이 보이기 시작한 거죠. 뭐 모두 아시는 뭐 깨지는 그런 문제, 뭐 무게도 무겁고요. 뭐 플라스틱 대비 무게도 무겁고, 이게 또 화학적으로 안정하다고 하지만은 그래도 되게 초고 알칼리, 그러니까 피에이치 구 이상의 알칼리에서는 어, 유리와 반응을 해서 예, 침출이 됩니다. 그런 문제들도 있고, 어, 또 유리 자체가 성형하기가 굉장히 또 어렵거든요. 유리를 어, 이제 녹여서 이제 성형을 한 다음에 그걸 또 가공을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 문제도 있고, 또 유리 자체가 이제 모래에서 그 추출된 원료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 모래 자체에 있는 그런 금속 이온 성분도 이제 약이 어쨌든, 어, 침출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문제점을 좀 보완하고자 에스아이오투는 십 년 이상 이제 이 개발을 했고요. 그래서 개발을 어떻게 했냐면 이제 플라스틱 베이스로 놓고, 그러니까 주 소재는 이제 플라스틱이고 그 안쪽에 실제 내용물과 닿는 부분을 이제 유리 성분을 코팅을 해서, 그러니까 유리의 어떤 화학적인 안정성을 가져오고 그 물리적인 플라스틱의 물리적인 안정성을 가져오는 그런 하이브리드 어, 용기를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실제 말씀드린 대로 뭐 모더나나 노바티스 쪽에 상용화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 에스아이오투도 그렇고 이제 두산도 그러면 이게 그, 그 의약품 용기에만 적용할 게 아니고 이제 어쨌든 플라스틱에는 코팅이 다 되는 기술이다 보니까 그걸 플라스틱 코팅에 아 플라스틱 소재 코팅하면은 다른 아이템으로 좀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것들을 계속 고민해 왔고요. 고민하고 있고, 어, 지금 보이시는 게 실제 그 에스아이오투 머티리얼즈에서 어, 일반 플라스틱에 코팅을 적용한 양산품입니다. 지금 젖병, 어, 예, 젖병인데 그, 그 미국의 이제 치코사라는 쪽에서 생산하고 있는 젖병이고요. 어, 기본적으로 포-, 플라스틱 소재는 폴리아미드입니다. 되게 투명한 폴리아미드, 내열에도 강한 폴리아미드고요. 하지만 그 이렇게 플라스틱 젖병을 사용하다 보니 여기도 이제 문제점이 발생하게 된 거죠. 뭐 잘 알고 계시는 그런 열을 가했을 때 뭔가 미세 플라스틱이 발생한다는 문제도 있었고, 어, 그렇다 보니까 그리고 또 이제, 어, 이게 또 우유를, 그러니까 분유를 넣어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사용하다 보면은 이게 아무래도 플라스틱이 좀 착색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착색이 되면은 또 그 이물로 인해서 좀 썩겠죠. 썩고 이제 냄새가 나는 그런 좀 어떤 어떻게 보면 젖병에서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에스아이오투에서는 코팅 기술을 접목해서 그 안에는 어쨌, 어쨌든 유리하고 비슷한 성질이기 때문에 그런 착색 문제나 그런 착색으로 인한 그런 냄새 문제를 해결하고자 그 치코사하고 협업을 했던 거죠. 그래서 실제 이십일 년도에 이제 출시를 했고, 그 타임지 이십일 년도 타임지 올해의 개발품으로도 이제 수상을 한 이력이 있습니다. 현재도 양이 늘어나서 지금 미국뿐만 아니고 지금 유럽 쪽에서도 좀 반응이 있다고 들었고요. 그래서 에스아이오투 제조 공장에서 이제 몰딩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게 중간에 보이시는 이 시커먼한 부분이 이게 코팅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뒤에 뭐 메커니즘을 좀 설명드리긴 할 건데, 이 병을 뒤집어 가지고 이제 피씨브이디 방식으로 이제 증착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뭐 이외에 이제 부품들을 조립 포장해서 이제 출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산도 마찬가지로 이런 젖병뿐만 아니고 뭐 한국의 뭐 다른 뭐 음료용기라든지 뭐 식품용기, 화장품 용기 이런 쪽으로도 뭔가 에스아이투 코팅 기술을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지금 찾아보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뭐 그런 계기로 예, 오늘 이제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기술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저희 기술은 어, 요 중간에 보이는 이 코팅 레이어라는 쓰리 레이어로 어, 피씨브이디 방식으로 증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끝에 보이시는 건 이제 베이스 플-, 베이스 물질인 플라스틱 폴리머고요. 그래서 요 코팅하는 방식, 그러니까 피씨브이디를 이제 반도체 쪽이나 아니면 어, 따로 뭐 전공하시거나 했었던 분들은 이제 잘 아실 것 같긴 한데, 제가 조금 이해를 돕고자 그림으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실제 이게 에스아이오투 머티리얼즈에서 코팅하는 방식에 대한 모식도고요. 요 중간에 보이시는 요 병이 이제 저희가 코팅하고자 하는 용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젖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거를 뒤집은 상태에서 어, 일단은 증착을 시킬 때 가장 중요한 요소가 이제 증착이 어떻게 균일하게 되냐거든요. 그래서 요 안을 이제 동일한 뭐 매스 플로우로 어, 만들기 위해서 이제 vacuum화를 합니다. vacuum 진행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요 상태를 이제 동일한 균일한 상태로 만든 다음에 저희가 이제 코팅하고자 하는 물질, 어, 여기 에이치엠디에스오라고 하는 뭐 쉽게 얘기해서 그냥 유기실록, 유기실리카, 뭐 유기실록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물질을 투입해서 이제 vaporize, 그러니까 가스화를 만들고요. 그 가스, 가스 상태의 물질을 어, 저희가 전기를 가합니다. 그러니까 플라즈마를 가해서 이거를 이제 분리시켜서 각각의 하나의 그, 어, 그 이온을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뭐 씨에이치 이온, 에스아이 이온, 오 이온 이런 식으로 이온을 한 다음에 요것들이 이 표면, 그러니까 원소재인 플라스틱에 결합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제 단순히 그 물리적인 결합이 아니라는 거죠. 기존에 저희 뭐 흔히 얘기한 뭐 염료 코팅이라든지 뭐, 뭐 반도체 공정에도 이제 피브이디 공정이라고 해서 메탈을 붙이는 그런 공정도 다 물리적인 결합이거든요. 그런 물리적인 결합이 아니고 얘는 화학적 결합이기 때문에 이제 서로 이제 분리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게 되게 굉장히 중요한 장점이고, 그래서 이러한 코팅 방식을 통해서 세 개의 층으로 이제 저희가 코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 adhesion layer라고 하는 거는 그 원소재인 이제 플라스틱이죠. 플라스틱과 이제 붙이기 위한 용도고요. 어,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배리어 레이어라고 하는 거는 silicon dioxide, 그러니까 유리입니다. 저희가 또 유리의 특성을 좀 가져가기 때문에 그 유리를 이제 고밀도의 유리를 이제 코팅을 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이 이제 protective layer라고 해서 여기는 유리의 성분과 이제 그 씨에이치, 그러니까 유기화합물이 어, 성분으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배리어층 같은 경우는 이제 유리의 거의 특성과 유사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고밀도의 유리 구조로 되었기 때문에 어, 산소 그리고 이제 뭐 수분, 뭐 씨오투도 그렇고 이런 그 배리어 기능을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플라스틱에서 조금 부족한 부분, 특히 이제 이런, 이런 그 산소나 수분 그런 투과성에 대해서 이제 강화를 시켜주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protective layer 같은 경우는 이제 유기화합물과 이제 에스아이오투의 결합이, 결합인데 여기는 이제 화학적인 안정성을 좀 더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기존의 유리도 뭐 알칼리 피에이치 구까지는 어, 되게 안정한 물질이긴 한데 이제 그거 이상으로 실제 저희가 어, 테스트한 결과 피에이치 삼부터 십사까지, 그러니까 굉장히 산성부터 굉장히 고알칼리까지 어, 이렇게 막아주는 걸 저희가 이제 테스트 결과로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당연히 이제 유리 자체를 사용한 게 아니고 어, 유리 반응물, 그러니까 에스아이, 에스아이오투를 포함한 물질을 기상증착한 거기 때문에 다른 메탈 이온이 없기 때문에 뭐 침출할 가능성도 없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착색을 또 방지하는 효과가 있는데요. 이 부분도 제가 친환경 플라스틱, 뭐 피엘에이라든지 아니면 바이오매스 플라스틱에서도 되게 좀 상대적으로 좀 위크 포인트라고 알고 있는데, 어, 저 이렇게 저희가 코팅을 하면은 어, 이쪽이 이제 코팅을 한 이후에 이제 분자 구조이고요. 이쪽이 이제 일반적인 플라스틱, 그러니까 뭐 피피나 뭐 피이나 다른 일반적인 플라스틱의 구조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플라스틱은 이제 모노머가 이제 결합된 형태로 돼 있는데, 어, 그래도 일정한 규칙을 갖고 이제 결합을 하게 되거든요. 어, cross link density라는 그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뭐 집적하지만 어쨌든 일정한 배열로 이제 구조가 돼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에스아이오투의 코팅 방식을 도입을 하면은 이게 조금 더, 어, 조금 더 집적된 구조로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서로 엉켜 있는 형태, 그러니까 뭐 이게 씨에이치, 뭐 오, 에스아이 그렇게 되겠죠. 이런 것들이 서로 고밀도로 이제 cross linking된 어, 그러니까 가교 결합, 공유 결합 형태로 이제 바뀌게 되고요. 그래서 거의 유리와 유사한 밀도를, 그러니까 고집적 밀도를 갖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유리에서는 이제 착색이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플라스틱보다. 그 이유는 이제 폴리머, 그러니까 플라스틱, 전통적인 폴리머는 이제 이러한 어떻게 보면 틈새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부분에 그런 이물에 대한 분자가 이제 낄 수가 있는데, 어쨌든 이제 피이씨브이디 코팅을 한 구조, 이렇게 집적된 구조에서는 그런 이물이 잘 끼지 않는, 어, 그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실제 테스트한 결과인데, 어, 저희가 사실 그 용기사, 그러니까 잠재 고객이죠. 용기 업체하고도 이제 좀 co-work을 진행하면서 이제 그쪽에서 확인된 결과로 이제 이 카레, 어, 이제 오뚜기 삼 분 카레입니다. 오뚜기 매운 삼 분 카레가 가장 착색에 시비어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실제로 넣어서 저희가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보이시는 게 이제 코팅이 안 된 상태, 요 원소재 재질은 이제 피씨티인데요. 플라스틱 피씨티고 이쪽은 코팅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카레를 저희가 담아서 이거를 가혹하게 거의 한 일 주 이상 한 세 번 사이클, 그러니까 녹였다가 이제 아니, 얼렸다가 녹였다가를 한 세 번 정도 사이클로 진행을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외관 상태를 봤거든요. 그랬을 때 코팅이 안 된 상태, 그러니까 플라스틱 원래 소재의 상태는 요렇게 이제 착색이 된 것을 확인을 했고요. 반면에 이제 저희 에스아이오투 코팅이 된 거는 어, 뭐 사진상으로도 보고 착색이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유리와 동일한 수준의 그런 착색 방지 효과를 어, 가지는 것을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세 가지 쓰리 레이어 코팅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크게 그런 배리어 기능, 그리고 착색 방지 기능, 그리고 여러 그러니까 어, 피에이치에서도 안정하다는 걸 이제 확인을 했고요. 사실 이 자료상에는 그게 숫자로 된 데이터는 많지 않습니다. 저희가 파트너사와의 뭐 계약 관계도 있기 때문에 오픈된 자료는 여기서는 준비를 하지 못했는데, 그 나중에 이제 필요하시면 저하고 어, 저한테 연락을 주셔가지고 이제 기술 미팅이 필요하다 하면은 이제 그런 데이터들도 이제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장점뿐만 아니고 이런 코팅 공정은 또 다른 장점들이 있는데요. 일단 코팅은 이제 쓰리디 방식입니다. 뭐 사실 뭐 반도체 공정을 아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에스아이오투 코팅은 이제 평면적으로는 많이 상용화돼 있거든요. 실내 웨이퍼에다 코팅하고 이런 방식은 상용화가 돼 있는데, 이 쓰리디 방식으로 코팅하는 거는 제가 알고 있기에는 국내에는 없거든요. 이런 부분이 장점이고, 그래서 다양한 용기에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게 어, 장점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코팅 공정 자체가 이제 건식 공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물에 대한 사용이 없고 그 열을 필요로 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전통적인 스프레이 방식의 뭐 페인트 코팅이라든지 뭐 테프론 코팅 같은 경우는 코팅을 한 이후에 이제 그 건조를 하는 공정이 필요하거든요. 그렇다 보면 많은 열이 필요하고 그 열을 식히기 위해서 물이 필요한데, 어, 이 코팅 공정은 그런 물이나 에너지가 거의 필요 없는, 어, 그러니까 탄소 배출을 최저화한 공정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 지금 계신 여러분들이 지금 추구하고 있는 방향과도 어떻게 일맥상통한다고 볼 수 있죠. 그 부산물 자체도 소량의 물과 이제 씨오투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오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기서 제가 잠깐 말씀드린 내용을 저희가 영상으로
S I O two Material Sciences ready-to-use vial is the first of its kind, utilizing advanced materials optimized for biological drugs. Using our patented process, engineering and material science technologies, we've created a hybrid material that fuses all the benefits of glass with all the benefits of plastic, while eliminating the drawbacks of both. The material is a medical-grade polymer fused with a three-layer barrier system that protects contents from oxygen, moisture, leachables, and any compounds that can originate from the environment, the polymer, and label adhesives. Metal ions, leachables, and particles seen commonly in conventional glass vials are virtually eliminated. The interior of the vial is covered with the barrier system coating using plasma-enhanced chemical vapor deposition. A partially ionized gas mixture deposits a crystal clear, ultra-thin barrier system that is covalently bonded to the polymer. The bond is so strong that the barrier system is rendered unremovable, irrespective of chemical, thermal, or mechanical stress. The most interior protective layer is in direct contact with the drug formulation and is made of an organosilica material composed of silicon, oxygen, carbon, and hydrogen atoms. This patented composition was designed to resist dissolving in extremely high p H formulations, unlike ordinary glass. It also eliminates metal ions leaching into the drug formulation at extremely low p H formulations. The glass-like barrier is composed of pure silicon dioxide. This layer is extremely dense, which is an important characteristic of a barrier to oxygen, moisture, and other chemical compounds. And the final layer is composed of organosilica that creates a strong chemical bond to the plastic exterior and to the adjacent barrier layer. The unique patented vial provides an inert container for drugs and eliminates important problems facing biologic drug development. It eliminates contaminants associated with immunogenic response, such as subvisible particles and metal ions. Ensures an oxygen and moisture barrier of glass with thermal stability down to negative one hundred ninety-six degrees centigrade. Exhibits no leachables or extractables. Exhibits no glass delamination, and is unbreakable even at cryogenic temperatures. All of these attributes make the S I O two vials ideal for bioengineered vaccines, cell and gene therapies, and antibody drug conjugates. We're S I O two Material Science, and this is what we do.
이게 좀 의약품 좀 용기, 용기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내용에 좀 포함되어 있는데 코팅되는 방식과 그 장점에 대해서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제까지 말한 내용에 대한 어떻게 보면 정리본입니다. 그래서 그 유리 대비해서는 물리적, 그리고 플라스틱 대비해서는 화학적으로 안정한, 아, 코팅을 함으로써 안정성을 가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계속 말씀드렸던 이제 배리어 기능, 산소와 습기에 대해서 그런 배리어 기능을 플라스틱 대비보다는 플라스틱보다는 우위에 있는 그런 개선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부분, 그리고 미세 플라스틱도 이제 당연히 배리어 기능이 있기 때문에 막을 수 있다는 부분, 그리고 착색을 방지할 수 있는 부분, 어, 이런 장점이 있고요. 이게 그 저도 이제 생분해 플라스틱 여러 이제 회사 분들과 이제 만남을 하면서 듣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런 배리어 기능에 대해서 좀 이슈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피엘에이라든지 다른 바이오, 바이오매스 플라스틱 혹은 뭐 그냥 플라스틱인데 좀, 어, 뭐 좀 안 좋은 그런 투과도를 가지고 있는 소재에 대해서는 저희 기술을 적용하면은, 어, 조금 더 개선된 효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오늘 이렇게 소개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뭐 appendix 부분인데, 어, 이제 의약품 쪽에 저희가 어, 그 상용화된 제품이고, 예, 당연히 이제 뭐 까다롭다는 미국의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그 기술이기 때문에 이제 인체에도 되게 안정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하여튼 이렇게 기회가 돼서 말씀을 드렸는데 하여튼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예, 연락을 주시면은 조금 더 자세하게 좀 논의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 감사합니다.